롤체가 어렵다고? 그럼 선큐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 요거는 이게 낫겠네요. 이게 구인수랑 같이 처리하면서 가장 어울리겠죠? 이렇게 템 처리를 해도 어, 저기 상대 애쉬 이성인데 거의 이길 것 같죠? 오른의 아이템이 그렇게 초반에 좋아요. 아슬아슬했고요. 이게 까갑이라는 템도 뭐 저는 초반에 부담 없이 만들어요. 그래서 연승을 이어나가기도 너무 좋죠. 어, 십일 이성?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일단 reroll부터 먼저 쳐볼게요.
천천히 놀아드리지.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게 더 이상 돌려버리면은 나중에 칠 렙 갈 돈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어느 정도만 찍고 가는 게 좋아요. 음. 뭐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십 원까지 남기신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긴 만큼의 돈으로 이겨주는 거죠. 아, 맛이 없는데? 오! 벨베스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벨베스로 바꾸겠습니다. 이게 벨베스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근접 기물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 딜러랑 가까이 있으면 벨베스가 상대 딜러를 빨리 치겠죠? 아, 근데 여기는 너무 세다. 라위 들어갔으니까 이게 라위가 들어가면은 모르가나가 빠지고, 만약에 내가 치감템이 있다, 그럼 굳이 아우소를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내가 치감템이 없으면 치감템을 안 만들고 아우소를 쓰겠다는 마인드도 괜찮겠죠. 음, 요거 먹으면 되겠다.
사고 좀 쳐보실까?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자, 일단은 오, 신드라. 이게 덱 전환이 조금 느리셔도 돼요, 여러분. 어, 덱 전환 뭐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정확하게 신중하면서 하는 게 좋죠. 아, 여기는 너무 세네. 일단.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어? 레오나? 레오나 뜨면은 저는 웬만하면 메카를 써요. 왜냐면 방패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메리트가 좋아지죠. 사실상 롤체의 기본 베이스는 사 코 빨리 찾는 게임이에요. 사 코 이성을. 그래야 순방을 굳힐 수가 있고 일 등까지도 갈 수 있는 게임이죠. 일단 가렌템의 구원이 제일 좋겠네요. 구원 주고. 벨베스가 피흡이 장난이 아니죠. 이 증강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벨베스가 진짜 잘 안 죽어요. 지금 같은 경우도 신드라가 만약에 던질 기물이 없으면 신드라를 넣는 거를 고민하셔야 돼요. 기물이 있어야 신드라가 효력을 발휘합니다. 특히나 던질 때는 위협 기물이 가장 좋겠죠. 아유, 트페 너무 세다. 자, 상대를 보니까 구렙은 제가 힘들고 일단은 나머지 이성작을 하는데 집중을 해볼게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아우솔 이성. 미러전에서는 조금 밀릴지 몰라도 이게 벨베스가 고연포나 저런 사거리 있는 템이 있으면 상대 딜러를 자르려고 들어가지가 않더라고요. 거의 뭐 탱커 다 자르고 들어갑니다.
여기를 이겨야 좋아요. 사실상 오 라운드부터는 맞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가셔야 돼요. 이게 배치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굉장히 중요해요. 저 배치 한 타임 때문에 어, 질 것도 이기고 이길 것도 져요. 그래서 배치가 진짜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디테일이기 때문에 어, 알아두면 굉장히 좋아요. 벨베스가 룰루 공격을 진짜 많이 피했어요. 이겨주고 복원? 여기서는 이성작하면서 어, 피들스틱이나 뭐 그런 거 좀 볼게요. 자, 상대 특패. 어, 피해야죠. 저 가렌 궁 너무 좋고. 이게 용발이 있으면 에이피 덱에 잘 버팁니다. 그리고 심지어 방패대라서 가렌이 잘 안 죽어요. 자, 아까 그 벨베스죠. 자, 이렇게 신드라가 던져주는 피들스틱이 전, 어, 전투의 핵심이거든요. 어, 레오나 이성 보이시나요? 돌리는 거. 자, 여기를 잘라야 돼요. 삼이라 삼성 찍히면 게임 끝납니다. 어, 다행이에요. 자, 이렇게 견제를 해야 상대방이 잘 못 찾아요. 뭐 한 장 견제하는 거 의미 있나 싶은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리로 계속 치죠.
상대가 구렙이지만 할만합니다. 우리는 신드라가 있기 때문에 계속 오래 싸울 수 있어요. 나이스. 파고들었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우솔 벨베스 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두 개 캐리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같이 섞어 써보세요. 지지!